안녕하세요. 여진 원어민 강사입니다. 어, 저 저번 달 크리스마스에 통영에 바람 쐬러 갔다 왔어요. 동생이 통영의 스탠포드 호텔 앤 리조트에 방을 예약했더라고요. 근데 그 방이 생각보다 전망이 너무 끝내줬어요. 그래서 호텔을 주제로 어, 중국어 통역하는 영상을 만들어서 중국어 공부도 하고, 그 통영 근처에 거제도가 있거든요. 그, 그곳에 놀러가는 분들 숙박 시설에 대한 정보도 드릴 겸 영상을 만들었습니다. 성인분들이 중국어 잘하는 비결은 통역부터 시작되는 것이라 했죠. 반복이 내꺼 되는 과정이죠. 반복적으로 바로 통역할 수 있게끔 열공하시기 바랍니다. 몇 달 전에 동생이 통영의 스탠포드 호텔에 방을 예약했어요. 몇 달 전에. 几个月前，弟弟在铜影的斯坦福酒店预订了房间。 오랫동안 집에 박혀 있었으니 好久闷在家里了。好久闷在家里了。 크리스마스 휴가 때 나가서 기분 전환하고 싶었어요. 圣诞节假期想出去散散心。圣诞节假期想出去散散心。 크리스마스 전날 오후 세 시에 우리는 스탠포드 호텔에 도착했어요. 圣诞节前一天下午三点，我们到了斯坦福酒店。圣诞节前一天下午三点，我们到了斯坦福酒店。 우리는 호텔의 지하 주차장에 차를 댔어요.
我们把车停在酒店的地下停车场。我们把车停在酒店的地下停车场。우리는 호텔 카운터에서 체크인을 했어요. 我们在酒店柜台登记了。我们在酒店柜台登记了。 그리고 우리는 아름다운 유럽식 복도를 지나 然后我们经过美丽的欧式走廊。 우리가 예약한 방에 들어왔어요. 走进了我们预订的房间。走进了我们预订的房间。 거실에 들어서자 나는 아름다운 전망에 넋을 잃었어요. 一进客厅，我就被美丽的前景迷住了。一进客厅，我就被美丽的前景迷住了。 사실 너무 멀어서 오기 싫었는데 其实因为太远，不想来。 지금은 오길 잘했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可是现在觉得来对了。바다 위의 하나하나의 작은 섬은 중국 계림의 풍경이 생각나게 해요.
大海上的一座座小岛，想起中国桂林的风景。 우리가 예약한 호실은 거실 하나, 방 두 개, 화장실 두 개, 주방이 있었어요. 我们预订的房间有一个客厅，两个卧室，两个浴室，一个厨房。我们预订的房间有一个客厅，两个卧室，两个浴室，一个厨房。
영상이 너무 길어져서 공부하는데 지칠까봐 일단 잘랐어요. 나머지 부분은 다음에 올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영상 보고 통역 어려우신 분은 제가 캡처해 놓은 영상 내용을 보고 공부한 후에 다시 통역 훈련해보세요. 많이 도움 될 겁니다. 구독, 좋아요로 응원해주세요. 감사합니다.